자, 차트를, <clears throat> 차트를 읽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들께서 질문을 많이 하셔가지고 차트 공부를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될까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차트 공부. 지금 말하는 오늘 강의는 가장 기초, 처음 입문하신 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입니다. 숫자 오, 파동을 다섯 개씩 끊어보는 겁니다. 다시 숫자 오, 파동을 다섯 개씩 끊어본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중요한 기준가에서 고점, 저점, 중요한 기준가에서 파동을 끊어보는 겁니다. 다섯 개씩 제가 천천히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엘리어트 파동에서 가장 중요한 게 다섯 개, 다섯 개씩, 다섯 개씩 끊어보는 거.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매수자는 밑에서 잡고 매도자는 위에서 잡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끊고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끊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끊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차트를 다섯 개씩 끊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실제 차트에서 한번 볼게요. 급락이 나왔어요. 기준선을 긋고 저점, 저점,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번째 맞고 떨어지죠. 여기 저점을 깼죠. 저점. 이게 지나간 차트여가지고 다섯 개를 찾는 게 아니라 우리가 정말 시장 상황에서 있다고 했을 때 어, 매수 추세에서 급락이 나왔어요. 물론 급락이라는 표현은 이 정도 파동에 쓰는 건 아닙니다만은 이해를 돕고자 하는 말인데, 어, 매수 대기자 입장에서 봤을 때 매수를 타야겠다. 매수를 진입하고 싶은데 안 들어갔어요. 우리가 공부를 한다면은 이런 매수 추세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급락이 나왔어요. 어, 상당, 상당하게 강한 매도세가 나왔고, 그러면은 이 매수 추세가 유지할 것인가 말 것인가에 대해서 어디서 확인하냐? 다섯 번째. 이제 여기에 집중력이 강하는 거죠. 집중력. 집중력. 언제 어떻게 봐야 될 것인가. 차트를 보고 있다고 해도 보아야 할 지점, 다섯 번째 파동에 우리가 집중을 하게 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하고 되돌렸어요. 또 전 저점을 깨버리는 파동이 나왔죠. 다섯 번씩 지켜본다. 어려운 거죠. 다섯 번씩 봤는데도 진입을 할 수가 없고 어떤 확실한 수익을 준다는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물론 수익을 내고 싶지만은 차트 공부에 집중을 한다면 다섯 번씩 보고 계속 대화를 하면서 그 흐름을 연구해 나가는 거예요. 연구. 또 하나, 둘, 셋, 삼 파. 여기서 끊기고 되돌림 파동 나오고 삼 파밖에 안 나왔어요. 다섯 파, 오 파가 나온 게 아니라. 그러면은 저희가 여기서 또 물음표를 갖게 되죠. 물음표. 뭘까? 근데 또 고점을 올렸어요. 따라가는 거예요. 차트를 따라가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저희가 여기서 매도를 치지 않을 거예요. 매수도 치지 않았어요. 만약에 우리가 포지션이 없다면요. 근데 우리는 처음부터 매수 대기자였죠. 어디서 매수를 할 것인가. 적어도 이 전 고점을 뚫는 여기서부터 눌림시 매수를 들어갔을 때 바로 죽지는 않는다. 수익권이다. 두 번째로 어리석게 이런 포인트에서 매수를 들어가지 않는다. 지켜보게 된다. 모르는 시장상에 나왔을 때 기다리는 매매를 하게 된다. 템포가 되게 중요해요. 템포를 다섯 개씩 맞춰가라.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